한 남자가 그릇 사려고 가게에 들어가게 됩니다. 들어가서 그릇을 고를 때 자기 주머니에서 가져온 그릇을 가지고 계속 톡, 톡 쳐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고개를 흔드는 거예요. 뭐가 마음에 안 드나 봐요. 그 모습을 본 주인이 다가오게 됩니다. 손님, 혹시 무엇을 원하십니까? 물어봤더니, 아, 제가 듣기에 그릇끼리 치면 맑은 소리 나오면 좋은 그릇이라고. 근데 제가 가져온 그릇으로 치니까 둔탁한 소리만 나네요. 가게 주인이 조금만 기다리세요. 어떤 그릇을 가져오고 또 치게 됩니다. 근데 너무나 맑은 소리 나는 거예요. 분명히 자기가 아까 칠 때 둔탁한 소리가 났는데, 근데 이 주인이 치는 똑같은 그릇에서 맑은 소리가 나는 거예요. 이해 못하는 손님이 물어봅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고. 주인 말, 내가 만약에 맑은 소리 들으면 내가 들고 있는 이 그릇이 우선 좋은 그릇이어야지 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세상 사는 것도 똑같죠. 내가 누구 마음에 안 들 때 어쩌면 내가 부족한 거 아닐까요? 뭔가 탓하기 이전에 내 자신을 돌아보고 나를 더 멋진 사람을 만들 때 이 모든 것이 다 좋아지고 맑아지지 않을까요?